안 울리면서 키우고 싶어요 라는 이야기를 정말 많이 하시죠.
음, 저도요. <laughs>
그때도 얼마나 울려야 하나요? 몇 분까지 기다려야 되나요?
어.
안 울릴 순 없나요? 울려야 될 상황, 울리지 말아야 될 상황, 울음이 가지고 있는 가치에 대해서 오늘 한번 심오하지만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알잠 멤버 여러분.
안녕하세요, 알잠 멤버 여러분.
오늘은 조금 재밌는 주제일까요? 슬픈 주제일까요?
<laughs> 힘들 수도 있겠어요.
어, 힘들 수 있는 주제일까요?
생각만 해도 짜증나는 주제일 수도 있어요.
네. <laughs> 많은 양육자분들이 느끼시는 것 중에 하나인데 안 울리면서 키우고 싶어요 라는 이야기를 정말 많이 하시죠.
음, 음, 저도요. <laughs>
이게 어렸을 때도 그렇고 커서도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이 부분은 꼭 한번 이야기를 하고 가면 어떨까 싶어서 오늘 주제로 잡았고요. 저희가 수면 교육을 할 때도 비슷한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그때도 얼마나 울려야 하나요? 몇
음.
어,
분까지 기다려야 되나요?
<laughs>
안 울릴 순 없나요? 이런 질문들을 정말 많이 하기 때문에 울려야 될 상황, 울리지 말아야 될 상황, 울음이 가지고 있는 가치에 대해서 오늘 한번 심오하지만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울음소리 듣는 거 사실 다 힘들어요.
아, 그럼요.
어, 그럼요.
찡찡대는 거 다 듣기 너무 힘들잖아요.
네,
<laughs>
근데 무조건 안 울리는 것이 정말 답일까라는 생각을 저는 좀 해보게 되고요.
네,
아이들에게는 울음이라는 게 유일한 아이들의 의사표현이기 때문에 그 의사표현을 막는 것이 정말 맞을 것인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울음에는 대처해야 할 울음이 있고, 그리고 대처하지 않고 조금 아이에게 시간을 줄 수 있는 울음이 있는데 그 울음
네. 기다려줘야 할. 네, 네.
네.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소장님?
일단 아이에게 우리가 빨리 대처해야 할 것. 그러니까 아이가 반드시 필요로 하는 것.
네.
예를 들면 배가 고프다.
음.
음,
아프다. 더 어린 나이에는 기저귀가 젖었다.
음.
이런 거는 바로 반응을 해줘야죠.
네.
이렇게 외부에서 양육자가 자기가 생존에 필요한 것에 바로 반응을 해주는 것은 아이가 세상을 살아가는데 신뢰를 쌓는 방법이기 때문에 이건 바로 대처를 해줘야 되고,
음,
네.
그렇지 않고 너무 피곤해, 너무 짜증나, 나 지금 졸리는데 어떻게 좀 해줘,
음,
음.
짜증나니까, 뭐 이런 것일 때는 자기 스스로 조절하는 방법을 배워야 되기 때문에 울어도 좀 놔둬야죠.
음. 음.
음,
울면서 스스로 자기를 풀기도 하는 거잖아요.
네.
너무 졸려서 안아달라, 뭐 친구랑 싸워가지고 그렇다, 엄마한테 뭐 내놓으라고 고집을 부려서 그렇다, 이럴 때는 즉각 즉각 반응을 하지 않아야 아이가 사회생활하는 방법도 배우고 자기 감정을 조절하는 방법도 배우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울음에는 바로 대처하지 않는 게 아이를 위해서 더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울음이 조금 필요한 경우가 있죠, 팀장님?
어, 그럼요. 이제 잘못된 어떤 수면 연관이 형성되어 있다면 수면의 질은 우리 아이의 건강하고 성장에 직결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교정하는 과정에서 울음은 충분히 동반될 수 있고 또 우리 아이의 어, 생활이라든지 이런 리듬을 바꿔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울음은 좀 참고 견디고 이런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음. 이런,
네, 울음이 필요한 순간이네요, 그땐.
네.
네, 이런 문제를 아예 안 만드는 방법도 있고요.
음. 아, 그런 건 참 처음부터 수면교육을 잘하면.
그럼요.
처음부터 알잠의 로드맵을 따라오면 잘 자지
음.
<laughs> 네.
않을까요? 벌써 그런 아이들이 좀 있다고 하던데.
아유, 그럼요.
네.
<laughs>
보면서 스스로 고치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는 시간입니다.
그럼요. 지금까지 십이 개월 이하의 아이들에 대한 울음에 대해서 다뤄봤는데 십이 개월 이상의 아이들의 울음은 대처 방법이 완전히 또 달라지죠.
네. 음,
그렇죠.
첫 번째는 억지로 그치게 하지 않기입니다.
그렇죠.
이 아이들의 마음을 억지로 조금 달래기 위해서 맛있는 사탕을 주거나 네, 맞아요.
겁을 줘서 뚝 시키거나.
음.
그러면 아이 스스로 본인의 감정을 느끼지 못하게 하는 것과 같기 때문에 아이들의 감정을 스스로 느끼고 또 전달하고 이뿐만 아니라 울음을 통해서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일까지
<laughs> 음.
아유, 그럼요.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이가 조금 운다고 하면은 그 우는, 우는 울음을 좀 지켜보고 그 마음을 좀 들어보는 것도 정말 중요하고요.
저도 뭐 울어야 스트레스가 좀 풀리는 경우도 있던데요, 뭐.
맞아요. 좀 울고 나면은 어, 막 마음이 확
<laughs>
정화되는 느낌이 <laughs> 좀 있잖아요.
좋아지는 아, 그럴 때가 종종 있죠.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좀 느긋한 마음으로 토닥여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울기 시작하면은 어, 조금 빨리 해결해 주려고 하는 상황들도 좀 많이 나타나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아이들 조금 대입돼서 내가 뭔가를 빨리 해결해 버리려고 하는 것들도 느껴지는데 그냥 그럴 때는 그냥 가만히 아이를 안고서 토닥여주면서 괜찮아, 잘 될 거야 이
음.
음, 음,
정도만 얘기해줘도 아이 스스로 위로를 받고 또 울음을 자연스럽게 그치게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중요한 게 뭐가 있을까요, 선생님?
돌이 넘으면 울음을 그치게 하는 거 이런 거 다 훈육 방법이잖아요.
그죠?
사실 훈육 방법은 정해져 있어요. 항상 일관된 태도를 유지해야 되고 항상 또 단호해야 되고,
음,
음.
단호하다는 말이 싸납게 말하라는 뜻은 아닌 거 여러분 아시죠?
음, 음,
부드럽지만 단호해야 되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한계를 정확하게 정해줘야 돼요. 야, 아이는 잘 모른단 말이에요.
음,
이것이 해도 되는 행동인지 하면 안 되는 행동인지를 정확하게 모르기 때문에 양육자가 선을 분명하게 정해줘야죠. 이거는 되는 행동, 되지 않는 행동. 그리고 이 한계를 분명히 정해서 메시지를 전달할 때는 분명하게 전달해야 돼요.
음,
말로는 안 된다고 하면서 은근슬쩍 행동으로는 봐준다거나, 이렇게 이중 메시지가 되면 아이는 굉장히 혼란스럽겠잖아요.
음.
혼란스러운 때를 더 쓰게 되죠. 언제 들어줄지 모르니까.
그죠.
음.
맞아요.
그래서 한계를 정해서 분명하게 전달을 해주고 단호하고 일관되게 행동하는 것, 그것이 향후 아이의 울음을 점점 줄여갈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아이들이 우는 거에 익숙해져 있잖아요. 그 울음 외에 다른 방법으로 표현할 수 있는 뭔가 나의 의사를 표현할 수 있는 방법들을 자세하게 명확하게 아이들한테도 좀 알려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애가 말을 할 줄 아는데도 울음으로 표현하는 애들이
음,
음,
있잖아요.
맞아요.
몰라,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그리고 아이가 말이 아직은 서툴기 때문에 아이의 말이 좀 서툴더라도 엄마가 느긋하게 좀 기다려주면서 아이 의사를 뭐 파악해야 되는데 엄마가 먼저 이거지 하면서 <laughs> 어, 그거는 좀 좋지 않아 보여요.
음. 음. 아, 답을 알려주는 거죠. 아, 음. 마지막으로 아이의 울음을 잠시도 못 견디는 어머님들이 있잖아요.
음, 음.
이런 경우에는 어떤 경우일까요?
사실 이런 경우가 많을 거예요.
아이의 조그만 울음도 굉장히 자극적으로 들린다면 또 자기 마음을 돌아보면 어떤 때는 견딜 수 있는데 어떤 날은 유난히 못 견디고, 이거는 아이의 문제라기보다 엄마 자신의 문제일 수 있잖아요.
음. 어, 그럼요.
본인의 우울이나 불안을 좀 돌아봐야 할 때도 있다. 너무 다른 사람에 비해서 견디기 어려우면 자기 자신을 좀 돌아봐서 필요하면 상담도 하고 어떤 조치를 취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육아를 조금 더 객관적으로 과학적으로 바라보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꿀잠은 알잠!
꿀잠은 알잠!